오늘은 꼭 칼퇴하세요.
<laughs> 갈대. 아, 여긴가 본데? 혹시 어디 가서 안 배우셔도 되겠는데? <laughs> 그냥 혼자 좀 해보시면 이게 연습도 되지만 이거 찍어갖고 저희 블로그 작업이나 이런 거 하시면.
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대리석 그 포스팅 좀 하려고요.
네, 그러니까 그런 거 하면 이거 괜찮겠네. 이거 아주 좋네요. 연습도 되고 포스팅도 하고 괜찮네. 뭐라지, 좀 이렇게 노력을 해야 뭔가 결과가 나오니까. 맞잖아요.
네.
아니 진리인데 뭐. <laughs> 이런 돌돌이 타입으로 되어 있는 이런 애들은 그 말씀하신 것처럼 연마 패드를 5개 막 이렇게 올리면 못 버텨요.
네.
마찰을 못 이겨. 왜냐면 얘네가 처음에는 물길이, 연마 패드가 다 물길이 있잖아요.
네.
이렇게 다 파여 있잖아, 형님. 그 상태로 얘네들이 돌리면 <clears throat> 이제 그 연마가 되면서 그게 아시잖아요. 그 패드가 메꿔지잖아.
네.
메꿔지면 얘네들이 무게랑 이게 압력이 있으니까 이게 붙어버리는 거예요, 이렇게.
네.
그래서 이게 마찰이 되는 게 하나, 둘, 셋, 넷, 5개가 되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얘가 힘을 못 버텨요, 그거를.
네.
그래서 이거를 못 버티고 얘네들을 찢으면서 튕겨내버려요.
음,
지금 패드에다가 지금 벨크로 해갖고 막 붙여놓은 거잖아요.
네.
패드를 찢어버려요.
네.
5개로 하지 마시고 최대 4개, 3개 그 정도로 하시면 좋을 거예요.
네.
어차피 압력과 마찰로 연마가 되는 거니까.
네. 네.
그냥 딱 찍으면 그냥 4개가 제일 최적이죠. 4개에 맞는 무게로 작업을 하는 게 최적인데, 그게 아니면 좀 더 가벼운 기계라던가 뭐 그런 경우에는 하나를 빼고 3개로 한 다음에 줄 얹어갖고 더 힘을 많이 받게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도 있고. 어쨌든 사무실에서 이렇게 연습을 한다는 것 자체가
아직은 재밌는 단계잖아요.
그래도 그게 뭔가 쉽지 않은 일이에요. 쉽지 않아요.
재밌다.
<laughs> 보시면 이게 보통 스크래치가, 광택이 죽어 있는 상태가 스크래치가 이렇게 깊게 이렇게 파있는 게 많이 있다고 하면, 그 상태에서 이제 뭐 밑에 방을 치면 결국에는 스크래치를 스크래치로 잡게 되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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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이만큼 긴 스크래치를, 깊은 스크래치를 더 낮은 스크래치로 다 만들고 그걸 다시 더 낮은 스크래치로 만들고 더 낮은 스크래치로 만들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요거를 점점 점점 해서 이걸 평평하게 만드는 작업이 연마 광택 작업인데 <clears throat> 근데 이 상태에서 위에 방을 그러니까 밑방이죠. 밑방을 낮은 방수를 건너뛰면 모양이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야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온 거를 곱게 갈면 이게 이런 모양이 나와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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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결론은 무슨 얘기냐면 깊은 거를 커버를 못 한다는 얘기예요.
그쵸.
예. 깊은 모양을 커버를 못 하니까 밑방은 안 건너뛰어요.
네.
건너뛰려면 위에 방을 건너뛰어야지.
네.
이렇게. 그러니까 이게 아주 곱게 갈린 상태에서 요렇게 만드는 거를 한 단계를 건너뛰면 이게 스크래치가 매우 작기 때문에 나중에 파우더로 작업을 해서 이게 감춰지거든요.
그쵸.
근데 깊은 거를 이렇게 작업을 하면 요거를 파우더로 메꾸는데 한계가 생겨요.
네.
파우더는 두 가지 작용을 보통 요새는 거의 같이 하거든요.
네.
옛날에는 이제 옥살산으로 보통 작업을 해서 이거를 이렇게 미세하게 간 다음에 이거를 녹여서 이렇게 만들었어요.
네.
지금은 실리카가 포함되어 있어요. 규소가.
음.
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를 위에를 까면서 반을 까면서 반을 메꾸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.
그죠.
그러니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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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으면 이렇게 확대하면 이렇게 돼 있으면 위에를 녹이고 요건 채우는 거야.
네. 네. 네.
요새 파우더는 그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.
네.
그래서 이게 채울 수 있는데 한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이게 미세연마, 이게 보통 이제 대리석 광택제가, 그러니까 결론은 밑방을 건너뛰면 다 못 채운다.
네.
그래서 깨끗한 광이 안 나온다.
그 울룩불룩하는 느낌도 보이고 하는 거예요.
예. 그래서 작은 스크래치, 자세히 보면 스크래치가 보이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.
네.
얘네는 다이아몬드 패드고 같은 방수여도 연마가 되는 게 다르단 말이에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안 섞이게 쓰시고, 그리고 이게 보면 이게 얘는 이제 소프트 타입인데 아마 하드 타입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.
예,
이게 보면 조금 더 비싸긴 한데 이 끝에가 이렇게 라운드가 되어 있는 게 있어요.
예, 예, 예,
그걸 사시는 게 좋아. 그걸 사시는 게 더 좋아요. 이게 왜냐하면 얘가 단차를 만나면 얘가 깨지거나 단차가 이가 나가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.
예. 맞아요. 맞아요.
근데 타고 넘어갈 수 있는 라운드 패드가 좋거든요.
예,
그래서 그 라운드 패드로 다음에 구매하실 때는
예,
그렇게 하시면 훨씬 나을 거예요. 백화점 대리석 광택 그 거래처가 다 백화점에 치중돼 있었단 말이에요.
예.
근데 백화점은 다 야간 작업이잖아요.
그죠. 야간 작업이죠.
해야 되는데 야간에 일하고 새벽에 일어나서 또 현장 치고 막 그 가갖고 저희 차에서 쪽잠 자다가 또 내 가갖고 야간에 또 하고 이거를 그런 생활을 막 반복을 하니까 그게 너무 힘들어갖고 <laughs> 그래서 다 갖다 버렸는데
예, 예,
그때 말씀드렸잖아요. 네. 죄송합니다. 힘들어서 못하겠습니다 하고서 나왔다니까. 그걸 누구한테 그 거래처를 넘겨준 것도 아니고 주변에 아는 업체 없으니까.
예, 예.
그러고 나온 게 너무 아깝지. 그게 지금 있었으면 뭐 저기 뭐야 석재 배우고 싶다는 사람들 와도 뭐 야간이라 힘들긴 하겠지만 가서 그 어쨌든 현장에 꾸준히 있으니까 가서 작업도 하고 그럼 사장님도 이렇게 해갖고 조인해갖고 같이 들어가고 막 그러면 참 좋을 텐데 그게 그렇게 안 된 게 뭐 안 될라니까 안 된 거죠 뭐.
그죠. 예. 진짜 아예 석재일만 해서 야간 일만 하는 날 야간 일만 하고 이러면은 모르겠는데, 낮엔 또 청소일은 청소일대로 따로 있고, 야간에 또 그걸 들어가서 하는 그게 진짜 힘들어요.
그러니까 미쳐버린다니까. 그 말씀드렸잖아요. 그 160 몇 세대 내가 줄눈 커팅 다 했다고.
네.
<laughs> 미쳐버리네 진짜.
네.
힘들어갖고 와.
진짜 힘들죠.
그래서 그때 하고 나서 죄송합니다 줄눈은 안 할게요 이렇게 됐는데 이제 나중 되니까 이제 대리석도 힘들어갖고 이제 죄송합니다 그것도 이것도 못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.
네.
틀고 하죠 이제. 저 끄고 아 이제 촬영 그만하고 우리 딴 얘기 합시다.